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지금 조지아주 애틀랜타 서너비에 있는 블루밍데일에 와 있습니다. 제가 한 삼 일, 사 일째까지는 영상을 찍었는데 일하는 영상은 찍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저희가 그 일하는 곳이 현대자동차라 시큐리티 워낙에 세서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영상 찍을 게 없고 와서 일하고 밥 먹고 밥 먹고 저녁 먹고 밥 먹고 아침 먹고 일하고 때문에 뭐 특별히 연락 찍을, 찍을 영상이 없었는데 그냥 지금 생존 신고로 한번 연락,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기 뭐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하고 참 좋아요. 근데 <clears throat> 낮에는 정말로 덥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끼고 우박, 우박처럼 진짜 비가 우수수 엄청나게 내리는데 아직 비는 맞아보진 않았어요. 어제, <clears throat> 어저께 잠깐 맞았는데 뭐 여기 무지개도 떴었고요. 제가 이제 여 십이 일, 십삼 일을 있는데, 아, 정말로 저희 팀원들과 같이 해서 열심히 일한 그 결과로, 어, 토요일 하루 정도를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일요일 날 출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날 저기 이쪽에 보면은 플로리다 이쪽, 이쪽 그쪽까지는 못 가지만 이쪽에 바닷가 근처가 북대서양의 해변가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 가서 한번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해 보고요. 일단은 내일까지 일하면은 거의 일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저녁 먹고 씻고 잠깐 시간 나서 생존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것도 영상 올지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뭐 궁금하진 않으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인천이 어떨지, 한국이 어떨지, 날씨가 어떨지, 비가 많이 왔을지. 그리고 근데 아, 양평 해장국이 너무 땡겨요. 하여튼 일단은 내일까지 열심히 일하고 토요일날 쉬, 쉬게 되면은 그때 한번 또 영상 해안가 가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도 수고. 아, 지금 인천은 지금 한국은 오전 일곱 시 반인가 그럴 것 같은데 저는 지금은 저녁 아홉 시입니다. 근데 아직도 해가 좀 조금씩 있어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다 조용하고요. 네. 어, 여러분 오늘도 하루 수고하시고요. 저는 오늘 수고했으니까 쉬겠습니다. 안녕. 선셋.